1톤 트럭 용 소형 크레인 구매 문의 010-8537-2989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1톤 트럭 용 소형 크레인 판매 합니다. 판매 지역 경남 함안군 칠원읍 판매자 이용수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차량에 설치는 볼트 몇 개로 간단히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. 동력은 차 배터리에 간단히 연결하여 작동합니다. 원치를 차 가운데 설치하여 당기는 기능도 됩니다. 와이어 길이 14m 검색창에 신빠름 농객에 입력해 주세요. 농촌 지역에서 산업현장에서 조경나무 심을 때 등등 어디에서나 편리합니다 판매가격 2단품대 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-8537-2989. 2단 분배 크레인 인양 능력 1단만 사용 시 220kg. 2단까지 다 빼서 사용 시 130kg. 1톤 추력용 소형 크레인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